자, 이제 여러분, 이 콘텐츠 너무 큰데, 여러분 이제 바로 그 옵션 그겁니다. 크로아 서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댓글까지 센스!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29살 처제님의 루컨마 큐브입니다, 여러분. 갑니다. 야, 20 강캐. 네, 진짜로
전 오늘 루컨마가 터짓길 빕니다. 공개하셔도 됩니다. 템까지 싹 기어기어기어기어기어.
저 말이 진심일까요? 그러면 그냥 23년 가실래요? 20년 찍으면은 뭐 저 그런 거 잘하는데. 장비창 달달합니다. 어이구, 저게 마우스 하나 있으시구나. 자, 아이템 한번 쓱 한번 좀 볼게요. 자, 마이스터링입니다. 마이스터링 33%에 아마 공이 5씩 올라간, 5랑 4가 올라간 것 같습니다. 5랑 4가 올라간 푸악공작입니다. 놀장강된 와우, 에디템 달달하고요. 33%에 20, 33%에 10, 얼마입니까? 6% 에디 여지없고요. 그 다음에 놀 12 임모탈링입니다. 이야, 33%에 힘 플러스 2 010에 힘 4% 3줄 뛰어났고요. 그리고 27%에 그 실버 블라썸 링이죠? 아, 한자 끼고 계시구나. 실버 블라썸 링, 그리고 힘 9%, 힘 5%가 붙은 14% 실블라 놀금 완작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슈프림 링인데요. 링이 하나가 아마 임모탈링이 있으실 것 같은데, 이러면은 임모탈링 분명히 있을 건데 없고요. 네, 쌍드랍을 끼고 계시면 쌍드랍 힘 9% 이것 때문에 이게 뜬 거야, 슈프림이. 아, 스칼링이 들어갈 자리. 자, 이거 마두사 방금 보시 84짜리. 자, 피어리스 펜던트입니다. 힘 8 붙었고요. 잠깐 20 붙고 힘 30%에 푸악공 완작이고요. 힘 플러스 2, 010 올 4%가 붙은, 네, 그 피어리스 펜던트고요. 그리고 도메이트입니다. 도메이트 5% 56에 05가 붙었네요. 힘 30%에 에디까지 깔끔한 세 줄입니다. 무기 좀 이따가 아까 봤죠? 무기 볼게요. 무기는 2추입니다. 2추에 142에 보공, 데미지 5%고요. 아마 이거는 450 느낌이 좀 많이 필 나네요. 그쵸? 450 <clears throat> 450 필이 많이 나는 그런 아이템이 보공, 네, 보공 70, 0 10% 윗점 이탈 있고요. 그 다음에 021 에어트 6%까지 붙어있고, 타일런트 매트입니다. 타일런트 매트는 6%에 56에다가 힘 33%에 힘 12%가 붙었네요. 네. 자, 요거를 가져오시고, 그 다음에 22성 모자입니다. 5%에 88 추업이고요. 추업 좋네요. 힘 30%에 에디가 돌다가 말고 있어요. 에디를 좀 돌리다 많은 부분인 것 같아요.
자, 힘 플러스 1이 지금 떠 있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놀 12성 샤이니 레드 워리어 마이스터 심볼입니다. 힘 30%에 힘 21 추업에다 힘 30%에 힘 플러스 3에 힘 16이 붙은 거고요. 자, 얼장은 지금 터져 있기 때문에 아마 없을 것 같아요. 딱 보니까 이거 끼시는 것 같은데? 그쵸? 이거 끼는 거죠? 하하, 오지네요. 몽벨 터져버렸고. 근데 원래 처음에 다 겪고 하는 거예요. 겪으면서 7육 4피스를 맞춘 사람이죠, 이 저는. 네, 맞춘 사람의 입장에서 이 말씀드리는데 다 이렇게 다 터뜨리면 하더라고요. 결국은 이 또한 과정이죠, 과정. 힘내십시오. 자, 6%에 48에 06 붙은 힘 33%에 힘 12% 위점이고요. 아, 위상, 22상 상이고요. 이거는 그 가성비로 쓰시는 건가요? 와우. 밑에 있고요. <laughs> 이거 열심히 지금 돌리시는 것 같습니다. 네. 와우, 신발입니다. 6%에 102 추오 아케인 쉐이드 나이트 슈즈고요. 자, 30%에 힘 17%가 붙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귀걸이입니다. 마이스터 이어링이고요. 5%에 48에 06 붙었고 30%에 힘 14%가 붙었고요. 자, 견장은 30% 이탈에다가 올텍 9% 0 10이고요. 올공 안장입니다. 크크올에 크뎀 3%에 힘 5%. 이 정도면 달달하죠. 가져가야죠, 무조건. 자, 페어레트 노형 때려놓고 20, 30%에 힘 3 플러스 3에 올 4%고요. 자, 그리고 어우, 아케인시 나이트 케이프 추업 달달하고요. 야, 추업 이거 뽑느라 고생하셨겠다, 진짜. 추업들이 미쳤는데? 30%의 힘 15%입니다. 보조무기는 보공 70%에 09%, 그리고 총 30% 되는 에디까지 폴로의 친구와 매그너스 배지를 끼고 계시고, 엠블렘은, 자, 엠블렘은 지금 21%, 30%, 보공, 공 21%, 덱 9%를 끼고 계십니다. 이 멋집니다, 장비가. 네. 일단 심볼이 별로 안 높으실 거예요. 이분이 게임하시지 오래 안 돼갖고. 존나 높네. 어떻게 나보다 높냐? Yes. 능력치가 M이네요. M. 딱 누르면 5.6입니다. 5.6까지 나오고 메이플 영상까지 박아주면은 57,734에다가 4,700만의 쓰공이 나오고요. 보공은 1%가 모자란 299%. 와, 이거 너무한데? 이거 좀 오바다. 299%는 조금. 자, 요런 템을 끼고 계신 처제님의 루즈 컨트롤 머신 마크입니다. 아, 왜 하필 17성부터야? 아, 이건 곤욕이잖아요. 예? 이게 왜? <laughs> 구독? 크라스 루컨마가 아예 안 나오나요? 확인 좀 해볼게요.
Nope.
아, 하하, 따로 이거 뒷골목 갔다 오셨구나.
Nope.
고.
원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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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펑.
18 갔었는데.
제발. 오. 스트레이트 가나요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침착해야 될 것 같아요. 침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급할 거 1도 없어요. 매소는 300억이 있고 급할 거 없어. 내가 명훈이의 그 고근 영상을 보면서 이제 그 스타포스에 대한 이제 약간 좀 연구를 좀 해봤는데요. 급하면 안 돼. 천천히 해야 돼. 명훈이가 그때 눈이 이게 뒤집혔어. 떨어지고 올라가지 않으니까 올라가면은 따닥 따닥 이랬으니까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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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멈춘 줄 알았어. 뭐 갑자기 창이 안 뜨길래. 천천히. 천천히가 근데 안 돼. 아! 아! 앞으로 <laughs> 고근 금지화한다. 야, 여러분 여기입니다. 여기 바로 이건데, 아, 죄송합니다. 이분이 바로 29 처제님이십니다. 여러분 이분이십니다. 여기 지금 오시면은 앞으로의 영상 이제 호구 같은 영상을 많이 보실 수 있어. 그냥 흑우 같은 영상 이런저런. 아, 죄송합니다 처제님. 야, 드디어 구했다고. 드디어 크로아 서버에서 루컨마리가 더 떴다고 지금 이렇게 좋아하셨는데, 아.